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뭐 시키면 해야지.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정말 피곤하. 난 배신자가 아니야. 느낌이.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나? 확실해? 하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진정하라고.
이 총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광물이 더 필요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주의사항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테란이 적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지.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정말 난 배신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 이 총 팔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훈련은 됐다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알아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거기엔 건설 못해.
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나? 확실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 이 피할 수 없다면
적이 접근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훈련은 됐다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네. 상태 좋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명령대로. 분부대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업그레이드 끝.
준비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역으로 들어간다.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나의 자치령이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나의 자치령이다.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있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주의사항은 황제 폐하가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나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유능하군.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분부대로.
황제님이십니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상태 좋습니다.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전쟁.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태 좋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평화를 피할 수 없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느낌이 안 좋아. 피할 수 없다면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야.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봐, 다들 잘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즐겨라. 내 사명. 황제님이십니까? 전력을 깃발을 휘날리며 함께 싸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언제 어디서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내 힘은 끝이 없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포 건설이 끝났다. 오염된 강타를 사용해봐라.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죠.
전력을 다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깃발을 휘날리며 코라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평화를 위하여. 황제 폐하.
업.
함께 이제 배쇄진을 쳐야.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왜 좀, 우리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얌전히 있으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왕복선이 파괴됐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정말 피곤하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상 피할 수 없다면 사방이 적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 전쟁에 인간들의 자리는 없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상태 좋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네. 주의사항은
업그레이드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피할 수 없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평화를 위하여 함께 싸우자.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얌전히 있으라고. 코랄은 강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십니다.
우리를 지지하라. 우리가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가 상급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알겠소.
계속하자고. 언제?
누가 호출하셨소?
깃발 나의 자치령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저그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집중해라.
폐하가 뒤에 계신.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 상태 좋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주의 황제님이십니까?
적과 교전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네. 명령대로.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적이 동맹 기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장 전환할 수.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네. 상태 좋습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주의사항은 전력을 다해. 무슨 일이 있어도 모두 길을 비켜라. 평화를 위하여. 코랄은 강하다. 모두 길을 비켜라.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내 힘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달아날 수 있겠나?
이 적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가서 도와줘.
언제 어디 계속하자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십칠 대 일도 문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평화를 위해 함께 싸우자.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위험지역으로 떨어져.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피할 수 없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즐겨라.
가긴 어딜 가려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유능한 인력이 참여했을 때는 보통 이런 결과가 나오지.
오늘 상대는 누구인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자. 전력을 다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언제 어디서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말씀하시. 무슨 일이죠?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동맹이 전투 중.
해야만 하는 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치령의 시민들, 자네를 박살내라 서로를 지켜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농담이 아니라 나 이런 일들 정말 잘하지 않아?